지난 이야기, 롯데웰푸드 서포터즈들과 신제품을 직접 출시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이사장, 여섯 개 조의 신박한 아이디어를 평가하게 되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내가 개발해도 이것보단 잘 팔겠다. 젊은 감각은 달라 역시. 나 이런 거 생각 못했어. 그냥 먹었을 때는 바삭한 식감이야. 근데 커피잔 위에 올려 먹으면 이게 또 시럽이 늘- 늘어난다는 거지. 근데 약간 우려되는 점은 우리나라에서 스트룹 와플을 좋아하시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 이게 진짜 포장이 될 수 있을지가 난 약간 걱정이긴 해. 음, 유행 잘 잡으셨네. 학교에서 친구들과 수업 시간에 몰래 먹을 수 있는 젤리를 만들어주세요. 아, 이게 마케팅을 할 줄 아는 것 같아. 아... 뭐랄까, 약간 더 특색이 들어갔으면 좋겠어, 솔직히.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일 편에서 우리 학생들의 아이디어를 평가했잖아요. 너도 알지? 엄마가 되게 그 신랄하고 전문가처럼 그 평가했던 거. 제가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
제가 가지고 온 아이디어는 요즘 친구들이 마라탕이랑 꿔바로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마라탕 삼 단계랑 꿔바로 맛이 나는 그런 초콜릿을 만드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뭐? 누가 마라탕이랑 꿔바로 맛이 나는 초콜릿을 돈 주고 사 먹습니까? 그런 거 먹으라고 하면 먹을 거예요? 나는 그거 돈 주고 먹으라고 해도 안 먹을 거예요. 이렇게 제가 아주 따끔하게 평가를 했는데, 예, 이건 사실 구라고요. 진짜 내가 한 이십 대 초반에 내 머리에서 나왔으면 마라탕 초콜릿 막 이런 거나 하고 있었을 거야. 근데 요즘 친구들은 다르더라고. 저희가 일 차 때 같이 그 자료들을 봤잖아요. 진짜 이런 제품을 생각하게 된 이유, 이게 어떤 매력이 있는 제품이고 또 이 제품을 어떻게 알릴 건지까지를 그냥 딱 무슨 백과사전처럼 이렇게 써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서포터즈는 진짜 대단하다는 거야. 진짜로. 지난 일 편에서는 여섯 개의 팀에서 낸 아이디어를 우리 단골님들이 쭉 잘한 점 못한 점을 평가를 해주셨는데, 실제로 우리 서포터즈분들이 그 피드백을 일일이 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쉬운 부분을 보완을 해서 다시 가지고 왔거든요. 이게 내가 백날 입으로 털어봐야 눈으로 보는 게 가장 빠르고 좋으실 거예요. 그럼 우리 미래가치 일 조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커플이라는 과자를 좀 더 맛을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오셨네요. 이 커플이라는 과자 자체를 뜨뜻한 커피 위에 얹어서 약간 녹여서 먹으면 안에 초코 카라멜 스프레드가 쭉 늘어나는 그런 제품인 거죠. 그리고 가나 보네르 케이크도 맛이 완전히 변했네요. 그때는 그 소금 우유 크림 같은 걸 사용한다고 하셨는데 보니까 가나 초콜릿이 들어간 꾸덕한 브라우니에 단맛을 중재하기 위한 새콤한 요거트 크림, 식감의 변화를 주기 위한 쫀득바삭한 식감에 마시멜로 요거트 플레이크까지. 그러니까 이게 되게 괜찮은 조합인 것 같은 게, 여러분 요즘 그 요땡정 있잖아요. 요거트 아이스크림. 거기 위에다가 초코 시럽 뿌려가지고 초코 쉘 만들어 먹는 게 유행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생각 못했었는데 이 요거트랑 초콜릿 조합이 되게 잘 어울리는 조합이었더라고. <coughs> 내 생각에 맞았어. 지금 일 조 팀이랑 저랑 생각이 통했어요. 자료를 내려보니까 딱 그 아이스크림을 근거로 들었네. 거기다가 밑에 그 쫀득거리는 그 크리스피한 층은 요즘 디저트를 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쫀득쿠키가 유행이잖아요. 진짜 유행인 제품들을 합친 거야, 이렇게.
트렌디한데? 브라우니랑 요거트 크림이 어떻게 어울릴지 저 정말 궁금하거든요. 그리고 얘를 advent calendar 형태의 패키지에다가 포장을 한대요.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우리는 이거를 꺼내 먹을 때마다 그 advent calendar를 여는 듯한 그런 호기심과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거죠. Advent calendar 좋은 것 같아. 요즘 진짜 빡세게 유행하잖아요, 이거. 이 크림이 너무 시큼한 그런 크림보다는 그 약간 부드러운 바닐라 크림인 듯 하면서도 살짝 요거트에 그런 약간의 산미 정도가 들어간다고 한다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왜 그 있잖아, 그 보거지리 같은 거 먹을 때 식초 약간 넣는 것처럼? 뭔 소리인지 나도 모르겠다. 다음은 요즘 그 굉장히 유행하는 그 마시멜로 스프레드 초콜릿을 가져왔던 그 트렌디한 이색 가나조. 어떤 게 변했을까요? 큰 게 변했네, 여러분. 정말 큰 게 변했네. 여러분, 제가 마시멜로 초콜릿을 활용한 컨텐츠 예시 나도 넣어주지. 나도 여러분 만들었는데 나도 넣어주지. 아, 나도 그때 마시멜로 스프레드 초콜릿 만들었는데 왜 나는 안 넣어줘 그랬잖아요. 날 넣어줬네. 이조 날 넣어줬네. 이조는 정말 제 피드백을 지금 확실하게. 아니야, 이건 너무 지금 너무 편파적이다. 근데 여러분 고마워. 고마워요. 아니야, 이런 거에 휘둘리면 안 돼. 하지만 기분이 너무 좋은걸. 그리고 우리 이조가 정말 잘하고 있는 게, 제가 저번에 마시멜로 스프레드랑 초콜릿만 먹으면 이게 물릴 수가 있거든요. 달아가지고. 그래서 안에 약간 짭짤한 크래커나 이런 맛이 강하지 않은 비스킷을 하나 놓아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 점을 딱 개선을 시켜왔어요. 지금 보면 초콜릿 바닥에 바삭한 오레오 스타일 쿠키를 활용을 했다. 이 점을 넣어놨습니다. 이런 약간 맛이 튀지 않는 쿠키 하나 더 하는 거 너무 좋을 거예요. 왜냐면 식감을 살려주거든요, 얘네들이. 아니면 짭짤한 크래커도 제가 완전 추천드릴게요. 진짜 괜찮거든. 맛이 세 가지인데 라즈베리 맛, 말돈 salty 카라멜 맛. 말돈 salty 카라멜? 아니, 말돈 소금을 여기다 쓰는 거야? 너무 신박한데? 그리고 헤이즐넛 프랄린 가나슈. 프랄린? 아니, 프랄린을 어떻게 알아왔어? 프랄린이란 그런 고급적인 그런 재료는 어떻게 알아왔어요? 이분들 많이 준비했네. 저는 사실 이 중에 정말 기대되는 게 라즈베리 기대돼요. 라즈베리가 되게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거든. 와, 여기 맛 너무 잘 뺀 것 같다. 너무 기대되는데? 그리고 우리 삼 조! 삼 조가 그때 치즈 오트 쿠키를 생각해왔었잖아요. 그때 황치즈 분말로 한다고 하길래, 아, 황치즈 분말이 이게 프리미엄화를 시키기는 약간 애매한 재료일 수 있다 했더니 이거를 지금 어떻게 변형을 시켜왔냐면, 나 진짜 이 사람들 대단하다고 생각해. 왠 줄 알아요? 여러분, 끼리 크림치즈를 사용을 한대요. 저는 이게 완전 괜찮은 선택인 것 같은 게, 끼리 크림치즈가 맛이 호불호가 없는데 굉장히 퀄리티가 높은 맛이야. 근데 끼리가 앞에 딱 붙는 순간 아, 이거는 무조건 웰메이드다 싶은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스타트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 패키지가 트레이 형식이었는데 이게 육각형 상자로 변경이 됐네요. 이게 동그랗게 배치를 해서 고급진 홀케, 홀케이크 느낌이 나도록 패키지를 만든다고? 너무 예쁘겠다 이거. 사실 그 트레이로 제작하는 거는 약간 제작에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됐는데 이 육각형은 충분히 지금 잘 만들어질 것 같은데요 이게? 거기다가 프리미엄 가나치즈 오트볼까지 나왔어. 저 그 호땡땡 마트에서 파는 그 그 오트 쿠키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그 오트 쿠키 자체가 끼리 크림치즈 맛이 난대. 그리고 이게 한 번 더 초콜릿으로 코팅이 됐대. 난 이거는 안 먹어봐도 맛있는 맛이라 생각해, 정말. 지금 너무 잘 가고 있어. 다음 사, 오, 육 조는 젤리조입니다. 다음 사 조, 왜 이렇게 사기죠? 왜 이렇게 사기야 니네? 우리 사 조는 지금 대표적인 스타 하나를 만들어 왔어요. 웰터씨라고. 나는 이게 너무 칭찬해주고 싶은 게 우리가 먹으면서 이게 과정을 즐길 수 있게 제품 안에 프로세스를 만들어놨어. 근데 여러분, 이게 약간의 우리의 노동이 살짝 들어가는 순간 이게 사실은 이게 재미거든요. 이 젤리를 레몬 베이스에 새콤한 시럽에 한번 묻힌 다음에 popping candy에 한번 더 굴려가지고 먹는 그런 웰터씨 젤리를 만들어 왔습니다. 근데 심지어 이게 제로 슈가야. 이거는 여러분 내 어린 시절의 호기심을 제, 자극하고 있어 지금 이게. 근데 이것도 시리즈가 있어요. 사랑에 실패한 웰터씨, 시험을 망친 웰터씨, 마지막으로 근심 걱정이 많은 웰터씨. 이거 근심 걱정이 많은 웰터씨는 내가 먹어야 될 것 같아. 저도 근심 걱정이 많거든요. 여러분도 그러죠. 이게 웰터씨 젤리를 딱 열면 안에 웰터씨가 한마디를 해주는 카드가 있대. 근심 걱정이 많은 웰터씨 뭐라고 들어가 있는 줄 알아요? 내일 일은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하겠지. 내 요즘의 마인드야. 마음에 들어. 다음 오 조도 캐릭터를 사용한 이런 시리즈물이에요. 오 조는 저번에도 젤로였잖아. 근데 이거를 더 탄... 조용히 좀 해줄래? 젤로 시끄러운 고양이야? 오 조는 그 젤로라는 제품을 좀 더 탄탄하게 구상을 해왔어요. Happy Birthday, 파티, Wish, Lucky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생각을 해왔거든요. 저번에 같이 봤던 Happy Birthday 그 젤리 있잖아요. 이거를 Swedish 젤리 맛으로 해가지고 촛불 모양은 딸기 마시멜로 맛, 꼬깔콘 모양은 풍선껌 맛, 하트 모양은 복숭아 맛, 뭐 이런 식 등등으로 Swedish 젤리를 만든대요. <gasps> 이거 나오잖아? 우리나라 편의점 뒤집어진다. Swedish 젤리 요즘 좀 나오고 있잖아. 요즘 그 옛날처럼 그렇게 구하기 힘든 그런 시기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분들이 생각을 한 게 뭐냐면 이 Swedish 젤리를 제로로 만드는 거야. Swedish 젤리 자체가 비건 젤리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설탕, 물엿 이런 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로로 만든대. 우리나라 편의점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젤로 해핑 캐릭터 젤리에 별똥별 모양까지 들어있대요. 근데 별가루처럼 이렇게 새콤한 가루까지 뿌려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젤리인 거야. 그리고 저번에 말했던 네잎클로버 럭키 젤리, 그리고 랜덤 반지 모양의 파티 젤리까지. 우리 오조는 젤로로 이렇게 다양한 스토리의 젤리를 만들어봤고요. 다음 우리 육 조 젤육겨팀. 저는 여기 조의 아이디어를 보고 솔직히 조금 많이 놀랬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시중에 그 약간 자양강장제를 이용한 그런 젤리들 많이 나와 있잖아요. 이걸 먹으면 힘이 난다, 이걸 먹으면 비타민이 보충이 되고 막 잠이 깬다, 이런 젤리들. 근데 여러분, 이분들이 뭘 생각한 줄 알아요? 반대로 우리 엠지 세대들, 우리 젊은 세대들 막 불안해가지고 잠도 못 자고 그런 친구들 많잖아. 솔직히 나도 진짜 몇 년을 그랬거든요. 근데 이런 불안감과 수면의 문제를 갖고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잠을 재워주는 젤리인 거야. 그러니까 말이 좀 이상한데 잠을 재워준다기보다는 약간 불안을 감소시키는 젤리를 먹으면 불안이 감소가 될 테니까 숙면에도 도움이 되겠죠? 근데 이분들이 훌륭한 게 이 시리즈물로 요, 너 진짜 너무 시끄러 똥치야. 이게 약간 밤에 잠을 자는데 약간 도움이 되니까 맛을 밥맛으로 한대. 진짜 밥맛이다. 이 제품 이름이 이제 쿨쿨 셔츠고 용기를 주는 네잎클로버 모양의 용기 셔츠. 고민을 해결해줄 질문에 대한 문구가 삽입된 해답 셔츠까지. 야, 여기 아이디어 뱅크다. 여기 진짜 컨셉 확실하다. 저희가 지금 여섯 개 팀의 아이디어를 봤잖아요. 여러분 사실 제가 점수를 매겨야 돼요! 이거 지금 누가 나한테 일을 미룬 것 같은데? 제가 십 점 만점에 지금 점수를 내려야 되는데 아 솔직히 너무 잘해가지고 나 이거 지금 어떻게 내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내가 보니까 이거 고민을 하루 이틀 한 게 아니야 이분들이. 근데 내가 어떻게 이 단편적인 것만 보고 내가 지금 이거를 내겠냐고. 이게 실제로 샘플로 제작돼서 롯데웰푸드 임직원들분 대상으로 이게 품평회가 열린대요. 그러니까 나도 이거 슬쩍 먹어보고 그때 점수 매길까? 솔직히 먹어봐야 알잖아요. 먹는 제품인 건데 내가 어떻게 지금 점수를 매기겠어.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를 혼자 생각을 하고 점수를 내려니까 지금 막 머리가 빠개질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아이디어가 가장 좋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의견 남겨주신 거 제가 샅샅이 읽어보고 선물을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꼭 댓글 좀 남겨주세요. 다음에 결과 가지고 올게요. 안녕!